주식 매매를 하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죠? 그리고 매수할 종목이 있는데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할지 잘 모르실 겁니다. 그렇다면 이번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. 종목에 대해서 언급을 좀 할 건데, 이 주식에서 일단 제가 올려드리는 거는 관심 종목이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라는 것만 좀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나는 바닥에서 잡아입니다. 저는 유료 강의 천만 원 이상 쓴 사람입니다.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 영상을 보신다면은 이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종목을 이 밑에서 이제 매수를 이제 할 수 있을 겁니다. 약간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할 거고요. 지수를 잠깐 보면은 이게 코스닥 지수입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 지금 오늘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 있었죠. 일단 강한 흐름이 있었다라는 그런 것만 보시고, 또 코스피도 최근에 좀 강했습니다. 이 코스피 상승을 했던 그런 이유는 이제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, 그리고 삼성전자가 강했다라는 그런 모습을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아실 텐데요. 근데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할 때 뭐 시, 이런 뭐 시황, 뭐 지수 이런 것들은 알겠는데 올라가는 거 알겠다. 근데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냐, 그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려, 하겠습니다. 어떤 종목들을 볼 거냐면 일단은 제가 이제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 에이치피에스피라는 종목이고요. 여기서 매수를 해서 그냥 아직 안 팔았습니다. 중간중간에 좀 매수를 좀 계속 하는 그런 종목인데 이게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고요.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이런 그 이렇게 조정이 오는 그런 순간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과 그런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할 건데, 근데 이 방법은 아쉽게도 다음에 영상을 찍으면서 할 거고요. 지금은 종목들 그리고 뭐 매수가 정도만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어디서든 들어보지 못한 그런 내용일 거고요. 지금 이제 볼 종목들은 어, 한 최소 일주일 이상 들고 가는 그 수익 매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, 제가 운영 중인 단톡방에서 이 삼십 분봉 단타 매매에 대해서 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, 단타 매매 방법을 그 오른쪽 위에 영상을 보시면 이제 확인이 가능하신, 나중에 영상 다 보시고 삼십 분봉 단타 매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그래디언트라는 종목을 이제 단톡방에서 이제 같이 보면서 이제 매도를 좀 했는데요. 뭐 이 카톡방 내용은 뭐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그런 거고, 매매는 쉽습니다. 이렇게 사등분선을 이렇게 그은 다음에 제가 여기서 원래 뭐 여기서 일 차 매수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데, 이 종목은 여기서 이제 매수를 좀 했고요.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일단 카페에다가 뭐 이렇게 영상을 맨날 올려놓습니다. 근데 이 종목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매수가, 기다리는 매수가가 있거든요. 매수가에서 올라오면은 그냥 정리를 하는 식으로 이제 보는데요. 이 삼십 분봉 단타가 아니라 오늘은 스윙에 대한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. 일단 지금 제가 보유한 종목 중에서는 올라가 있는 종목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올라가 있는 종목들을 지금 매수하기는 좀 늦었고, 이제 다음에 매수할 종목들에 대해서 보셔야 되는데, 제가 이 티로보틱스처럼 저는 밑에서 샀는데 이 올라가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하면은 안 되니까 이런 종목을 사시는 게 아니라, 제가 이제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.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는데 제가 셀바스 헬스케어를 어, 좋게 보는 이유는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그 종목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종목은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. 상한가를 지금 연속적으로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하는데 연속적으로 가는 그런 흐름들이 있죠. 이렇게 힘이 좋은 종목은 결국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 하락을 했을 때 결국 자리를 만든 뒤에 다시 상승을 해주는 그런 흐-, 움직임이 있습니다. 그런 모습들이 충분히 있고요. 저도 이 종목은 좀 떨어지면 매수를 해볼 생각인데, 일단은 뭐 오늘 이야기할 종목들 중에서는 에이아이, 뭐 로봇, 뭐 올 엘이디, 원전은 좀 약해서 좀 빼고 반도체 관련된 종목 중에서 뭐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하고요. 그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 잘 보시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인데 근데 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 중에서 이 종목만 보면은 안 됩니다. 그 같은 그 섹터, 같은 테마의 종목들을 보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줘야 되는데요. 일단 셀바스 헬스케어랑 같이 엮이면서 가는 게 셀바스ai 종목, A라는 종목이죠. 이 셀바스 A는 발음이 이상한 에이아이, 이 종목도 잘 보시면은 주가가 상승을 앞에서 크게 하던 그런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. 그러다가 이 종목도 하락을 하다가 이 자리를 이제 점점 이 저점을 지키면서 주가가 박스권을 만드는 그런 움직임이 만들어졌는데요. 근데 제가 이 종목보다는 셀바스 헬스케어를 더 좋게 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앞에 있는 저점 있죠. 이 저점을 잘 보시면 이, 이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 이런 저점을 좀 지켜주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. 잘 보시면은 그렇죠. 이 저점이 좀 지켜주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는데, 셀바스ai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 이렇게 이 앞에 있는 저점을 그었을 때 한번 좀 깨고 내려간 그런 흔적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두 번째 조건, 이 셀바스 헬스케어가 이때 사월 이십일일 날에 고가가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그런 흐름도 있었고, 이십오일 날에도 이십사 퍼센트, 십육 퍼센트. 그러니까 이 종목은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이 끼가 있는 종목이고 결국 주가가 상승을 할 때 크게 상승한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. 이런 종목을 이제 있었, 그리고 이제 비교한 셀바스ai라는 종목도 잘 보시면 같은 날에 상승을 했습니다. 분명 같은 테마니까요. 근데 이십일일 날에 이 종목은 고가가 이십 퍼센트지만 종가가 삼 퍼센트로 끝나고 그 다음 날에도 이렇게 또 올라가는 모습들은 있었지만 셀바스 헬스케어보다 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. 이런 모습만 보더라도 아, 이 같은 테마, 셀바스 테마 중에서 그리고 에이아이 테마 중에서는 이 종목이 강하겠구나. 그리고 이 두 개의 종목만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에 이제 강했던 코난 테크놀로지는 어떤가, 이런 걸 한번 봤을 때 이 코난 테크놀로지 잘 보시면 얘도 이제 하락이 좀 멈춰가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. 하지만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모습들이 없죠. 이런 게 뭐 케이티씨에스도 이제 하락을 이어갔지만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모습들은 없습니다. 이런 K, 케이티아이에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. 엠디에스테크가 이제 최근에 좀 상승하는 움직임이 있지만, 근데 이 종목은 앞에서 셀바스 헬스케어나 셀바스 에이아이처럼 이 점 상한가를 가고 그런 강한 흐름의 모습까지는 안 나왔던 겁니다. 뭐 브리지텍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이제 그런 거죠. 이 이렇게 에이아이 종목들을 같이 봤을 때, 아, 점점 이 에이아이도 하락을 멈추고, 그러니까 계속 하락을 했지만 하락을 멈추고 이제는 자리를 잡아가는구나. 근데 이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할지에 대해서 이제 보면은 이렇게 차트 관점으로 보면은 셀바스 헬스케어가 그나마 움직임이 괜찮더라. 근데 이제는 제가 이제 이번 영상에선 저는 그냥 차트 관점으로만 이야기를 할 건데, 이런 재무제표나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습니다. 아, 이 종목이 적자인지 뭐 매출은 좀 나오는지, 이건 사실 매출이 잘 나오는 회사는 아니고, 그리고 또 유상증자까지 했던 그런 회사입니다. 그래서 매수를 하기 전에 이런 뉴스 같은 것들을 좀 참고하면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데, 일단 오늘은 어떤 관점이냐, 차트를 먼저 확인해 가지고 아, 이 종목이 지금 최근에 돈이 들어오는 모습들이 있구나, 그런 것들을 이제 참고해서 보자라는 거고요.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돼서는 이 셀바스 헬스케어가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하고, 그럼 이 종목은 어떻게 봐야 되냐, 일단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. 이 박스권에서 돈이 약간 돈이 이렇게 들어와 주는구나. 특히 거래대금도 막 천구백억, 천오백억 그래도 적지 않은 금액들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이거를 원리적으로 따지고 봤을 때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어느 구간, 얘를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 보면은 여기 선을 그었을 때 오천육백 원이죠. 이 오천육백 원인 구간을 아, 지켜주는 그런 움직임이 있네. 그럼 이 움직임에서 이게 왜 더 이상 저점이 안 깨지고 계속 여기서 지키는 모습이 나올까라고 했을 때, 아, 결국 여기서 그 답은 누군가가 매수를 하고 있구나. 근데 그 누군가는 결국에는 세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. 그럼 그 세력이 나왔을 때, 그럼 이 박스권 내에서 여기 저점은 이제 세력들이 돈을 투입했다면은 더 이상 안 깨지 않을까라는 그런 관점으로서 본다면, 이 분봉은 저는 한 삼십 분봉도 보기도 하고요. 뭐 육십 분봉 보기도 합니다. 뭐 백이십, 아, 이백사십 봉도 봐도 되는데, 일단은 저는 육십 분봉을 좀 봐가지고 아까 있던 이 박스권이 이 여기라는 겁니다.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이 저점 구간이 있죠. 여기 최저점 구간이 있을 겁니다. 그럼 여기서 어떤 식으로 보냐면은 저는 옆에 있는 이 사등분선 자동을 이용해서 주로 보는데요. 그러니까 이게 사등분선 이렇게 그어 보면 이렇게 구간으로 나눠집니다. 첫 번째 구간, 두 번째 구간, 세 번째 구간, 네 번째 구간, 이렇게 사등분을 한다고 하는데, 근데 이제 그 제가 이제 이거는 그냥 보조 지표인데 보조 도구, 도구입니다. 이거를 통해서 보는 거는 내가 매수를 하는 구간이 이 박스권에서 비싼 구간인가 싼 구간인가 라는 그런 개념으로 이제 종목을 보조도구를 이용해서 파악하는 겁니다. 이렇게 사등분선을 그어서 여기 구간은 좀 어떻게 보면은 박스권에서 높은 구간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. 하지만 여기 밑에 구간은 이제 좀 싸다, 그러니까 싼 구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을 이제 제가 사등분선 그어 놓은 다음에 어떤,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냐면은 한 이런 자리에서 한 일 차 매수를 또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런 자리에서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여기서 이 차 매수하는 식으로 종목을 봅니다. 근데 이제 비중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 사람마다 달라가지고요. 어, 이제 이렇게 사등분선 그어서 매매한 중간에서 잡아, 그 매매 전자책을 보신 분들은 이제 비중에 대해서 아실 텐데, 여기서 그냥 일 차 매수 한 오십 퍼센트, 여기서 또 오십 퍼센트 하는 식으로 보셔도 됩니다. 그냥 그 제 전자책에 이렇게 해놨죠. 일 차 매수 삼십 퍼센트, 이 차 매수 칠십 퍼센트라고 해놨는데, 여기서 유튜브에서는 좀 설명하기 쉽게 그냥 비중은 일 차 매수 오십 퍼센트, 이 차 매수 오십 퍼센트로 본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 종목을 이제 매수를 할 때 어떤 식으로 보게 되냐면은, 다시 일봉으로 봤을 때 원리적으로 이런 자리를 지키다가 돈이 들어오는 모습이 나왔다고 했을 때 결국 여기서 돈이 들어왔다? 그러면은 여기서 산 사람은 주가를 결국 올려서 이제 자신들의 물량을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접근했을 때 이 사등분선을 그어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고 또 여기서 매수했을 때 결국 이 박스권의 최저점 구간을 손절로 잡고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나는 그래도 세력이 매수를 하는 이 박스권에서 좀 싼 구간에서 매수가 가능하구나라는 그런 관점으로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저라면 이 종목을 매수를 할 때 여기서도 일 차 매수하고 여기서 이 차 매수하는 식으로 볼 것 같고요. 이 종목은 제가 한번 먼저 여기서 좀 분할로 매수를 좀 했었거든요. 근데 이 일단 물려있는 상태였고, 매수를 해서 물려있는 상태였고, 이제 상승을 할 때 그냥 전량 매도했습니다. 본전가에서. 이런 관점이죠. 이렇게 사등분선 그어서 제가 봤었는데 조금 높은 구간에서 매수가 된 것도 있지만 이게 그 권리락이 걸리면 좀 이렇게 좀 차트가 깨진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분할로 좀 제가 매수를 좀 했다가 이렇게 매수를 했다가 이 올라가는 상태에서 제가 이 떨어질 때 이제 물려 있었죠. 물려 있다가 사실 여기서 올라올 때 여기 정리를 본전가에서 정리를 한 이유, 저는 여기서 한번 꺾일 줄 알았거든요. 예, 꺾일 줄 알았는데 또 강하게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종목은 저는 이 종목이 이렇게 다시 떨어졌을 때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구간에 왔을 때는 한번 매-, 손절 잡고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. 아무튼 그래서 그런 구간이 이런 구간이 된다 라는 정도로만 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 일봉으로 보면은 이런 자리에서, 그러니까 이런 이 종목도 상승을 이렇게 하다가 주가가 하락을 합니다. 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거래대금이 좀 들어오면서 저점을 지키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종목을 사등분선 그어서 이렇게 매수를 기다렸고, 이거를 육십 분봉으로 봤을 때 이런 자리였고, 여기서 사등분선을 그어 여기서 매수를 진행했던 겁니다. 여기서 매수를 한 거고요. 원래라면은 여기서 매수해서 올라갈 때 저는 이제 정리를 많이 하는데, 이 종목은 그냥 괜찮다 생각이 들어서 좀 그냥 추가 매수를 계속 위에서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저는 평단가가 좀 낮습니다. 평단가 한 이쯤 될 것 같은데요. 근데 이 종목을 이 여기 위에서 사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 떨어질 때 매수를 할 수가 있다 라는 그런 관점으로 이야기하는 거고, 여기 높은 데서 사지 마세요. 제 저만 좋은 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 높은 데서 사지 마시고요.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이렇게 사등분선 그어서 떨어지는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좀 최저점 구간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거고, 그 종목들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 최근의 영상 뭐 제이의 에코프로 찾고 싶다 이 영상이 여기에 이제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놨습니다. 찾는 방법을 소개해놨고요. 그 매수가 이런 좀 디테일한 부분 다음에 영상을, 그러니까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팔리면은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거고, 이게 에스피에이, 에이치피에스피가 매수가 안 됐는데 그냥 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어떤 거를 좀 보고 있냐면은, 종목이 제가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는데 점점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이 있다가 이 움직임에서 잘 보면 그동안에 이 박스권을 이제 여기서 갭으로 좀 상승을 시켰습니다. 잘 보시면 그렇죠. 이 박스권을 이제 넘은 상태에서 오늘, 그러니까 금요일이랑 오늘까지 해서 뭔가 주가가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고, 특히나 이 거래대금이 이제 금요일날 좀 터졌다는 겁니다. 이런 모습을 봤을 때 그래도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제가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하는 식으로 봤고요. 사실 오늘 제가 이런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나 알테오젠, 그다음 오픈엣지 이런 종목들 괜찮아 보여서 같이 이야기를 하려 했는데 영상이 벌써 좀 십오 분 넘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이제 짧게 짧게 찍을 생각이어서 아마 슬슬 끝낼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또 이거는 야스라는 종목인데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입니다. 이 종목도 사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요. 일단 이 종목은 제가 좀 높게 샀어요. 그러니까 원래라면은 이런 낮은 구간에서 샀어야 되는데, 근데 높게 좀 추가 매수를 하면서 샀는데 그 이유는 그냥 이렇게 제가 선을 하나만 좀 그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그냥 차트 보고 한 거예요. 그냥, 그냥 이 선을 보고 이야기했을 때 원래 저라면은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매수를 했을 겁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들고 있는 이유는 이 선을 그은 자리를 잠깐 봤을 때 이 선을 왜 그었냐면은 이 거래대금 터진 봉에 이 종가를 선을 그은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선을 기준으로 뭔가 종가를 잘 보시면은 이 봉의 이 봉 같은 경우 윗꼬리가 달리고 밑으로 떨어졌죠. 그럼 종가가 여기보다 밑에라는 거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종가가 이 선보다 밑에, 여기서부터는 또 그래도 종가가 지켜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, 근데 그 다음날에 윗꼬리 달리고 바로 떨어졌습니다. 그렇죠. 근데 이 그러다가 다시 여기서 이 종가상 지켜주는 이런 양봉이 만들어졌는데, 근데 그 다음날도 마찬가지로 종가가 여-, 여기서 떨어져 버리고 결국 이렇게 하락을 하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 종목이 갑자기 왜 그랬을지는 뭐 뉴스를 보면은 좀 있는데요. 정부 정책 중에 플레이 산업에 육십오조 원을 투입한다라는 그런 이제 저번 주에 이슈가 있었습니다. 그런 이슈로 해가지고 갑자기 주가가 좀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 있었고, 그래서 잘 보면은 이 윗꼬리가 달린 그런 부분들에서 여기를 이제 이 윗꼬리를 다 잡아먹으면서 상승하는 그런 양봉이 있었고요. 근데 그러면서 또 이 종가가 결국엔 버텼죠. 근데 그 다음날에 이제 이틀 정도 잘 보시면 이 선 위에서 그 다른 날에는 장대 양봉을 만든 뒤에 바로 다음날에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버티는 그런 모습들이 있죠. 그래서 이 종목을 좀 매수를 했던 건데요. 이런 저런 재료도 있을 거고, 그래도 차트도 이런 모습이 있으니까 매수를 이렇게 했는데, 사실 쪽팔리지 않으려면은 이게 올라가서 매도가 되면은 그래도 아 눈에 보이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, 그것도 아닌 상태에서 이야기하기가 좀 그렇긴 합니다만, 이런 걸로도 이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여기서 좀 매수를 했다 그런 거고, 근데 이게 따라서 사라는 게 아니라 저는 이 종목이 만약 떨어지면은 위에서 샀던 물량 좀 절반 정도 손절을 할 겁니다. 그러고 나서 이 사등분선을 그은 상태에서 떨어지면 여기서 매수를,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할 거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요. 아무튼 정리하면은 이런 차트에서 이런 버티는 자리들, 그러니까 이렇게 넘지 못했던 자리를 결국에 넘어줬더라, 그런 모습에서 이제 매수를 하고 해봤다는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, 약간 진짜로 매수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같이 이야기하겠습니다. 영상 끝나기 전에 그냥 빨리 그냥 관심 종목으로 괜찮아 보이는 거 이야기하면은 디비도 이런 자리를 버티더라고요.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면서. 근데 일단 그렇게 강한 종목은 아니고 에스피지 로봇 관련된 종목으로 그래도 이런 구간을 지키고 있다. 오늘 얘기하는 거는 또 뉴로메카 같은 게 이제 좀 대장이니까 이런 게 괜찮다라고 하려고 했던 건데 시간이 없네요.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버티긴 버티더라. 나노팀은 이런 자리 좀 버티더라. 바이오니아는 결국에는 이런 자리 버티다가 오늘 또 상승을 해버렸네요. 그 다음에 에스에이엠지도 여기서 버티더라. 그 다음에 윈텍은 좀 진행이 됐는데 이렇게 확 떨어지면 매수해볼 만한 종목이고, 레이, 레몽레인 같은 경우도 이런 자리를 좀 버티는 것 같던데 같더라. 그리고 뭐 지투파워도 이렇게 버티고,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에이아이랑 그리고 반도체랑 같이 엮여있는 종목이라 이런 자리가 버텨주던데 괜찮아 보이는 것 같은데 라는 거, 이런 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었는데 영상이 좀 길어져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바닥이었습니다. 아, 그 삼십 분봉 단타 매매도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